한국의 기독교 목사들이 지옥에 갈 수밖에 없는 이유는 무엇인가요? 1. 번영신앙과 물질주의에 빠짐. 디모데전서 6장 10절, 마태복음 6장 24절. 일부 목사들은 하나님보다 돈과 권력을 더 중요하게 여기며 교회를 개인의 부와 명예를 쌓는 수단으로 사용합니다. 대형교회 목자들이 교회 헌금을 사적으로 이용하거나 교회를 세습하여 가업처럼 운영한 모습은 성경과 거리가 멉니다. 2. 성도들의 영적으로 착취함. 에스겔 34장 2절에서 10절, 마태복음 23장 4절. 교인들에게 과도한 헌금을 강요하고 기복신앙을 조장하며 믿음을 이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일부 목사들은 자신을 하나님의 특별한 종으로 포장하며 성도들에게 맹목적인 순종을 요구합니다. 3. 권력과 결탁하여 부패함. 호세아 4장 6절, 마태복음 22장 21절. 한국 일부 목사들은 정치권과 유착하여 권력을 탐하고 기독교 신앙을 정치적으로 이용하기도 합니다. 교회가 사회적 정의보다 특정 정치 세력에 결탁하여 이익을 추구할 때 복음의 본질을 왜곡하게 됩니다. 4. 위선적이고 타락한 삶을 삶. 마태복음 23장 27절에서 28절, 야고보서 3장 1절. 일부 목사들은 겉으로는 거룩한 척하지만 성범죄, 금전비리, 권력남용 등의 문제를 일으킵니다. 성경은 많은 자에게는 더 큰 책임이 따른다고 말하는데 영적 지도자가 이러한 죄를 저지르면 더 큰 심판을 받을 것입니다. 5. 예수님이 아닌 자신을 따르게 함. 마태복음 7장 21절에서 23절, 고린도전서 1장 12절에서 13절. 어떤 목사들은 자신을 절대적인 존재로 만들고 신도들이 예수님이 아니라 자신을 따르도록 만듭니다. 이런 형태는 우상숭배와 다를 게 없으며 성경이 가장 강하게 경고하는 죄 중 하나입니다. 결론. 한국의 일부 목사들이 성경에서 벗어난 삶을 살고 있다면 하나님의 앞에서 심판을 피할 수 없습니다. 목회자는 하나님 말씀을 바르게 전하고 겸손하게 섬겨야 하지만 일부는 돈, 권력, 명예를 탐하며 성도들을 착취하고 있습니다. 성경에 따르면 이러한 사람들은 주여 주여 한다 해도 예수님께 버림받을 것입니다. 마태복음 7장 21절에서 23절. 진정한 목사는 예수님의 겸손과 사랑을 본받아 성도들을 섬기는 자여야 합니다.